이쁘게 놔야 되는데. 아, 이걸로 할까? 오케이. 아무도 안 들어오네.
미친 개. 새끼야, 미친 개.
나 술 마실 사람 짠 짠 짠 없나?
성민아, 무슨 미친 개.
아유, 아무도 없네. 이 시간에 실시간 들어오긴 힘들지.
아니, 제가만 아니고 다른 선배님들이.
병원에 있을 때는 약을 규칙적으로 먹고 생활 패턴이 그래서 잠도 잘 자고 살도 찌는데, 그거는 병원 좁으니까 움직이지 않으니까. 근데 집에 오니까 그래서 술 먹고, 어, 그래도 오늘 나 이박 삼일 나가고 내일 또 가지만 되게 많이 움직였어. 어, 살 많이 쪄. 아무도 없네. 나랑 채팅할 사람이 없어. 오늘 미친년 같자. 난 솔직히
예, 오늘 말씀은 먹태, 어? 뭐라고? 잘못 말씀 죄송합니다.
어, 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준비 없는 이별이라는 거 있잖아요.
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아, 아살이 아프고 뭐 암이 걸려서 내가 준비할 시간이 있었으면 난 이렇게 안 힘들었어.
왜?
엄마랑
똑바로 얘기해.
여행 가려고 다 계획도 잡아놓고.
뭐하냐니?
아, 그리고 나는 성지는 지어갖고 못돼도 우리 엄마 바라기였거든.
주지스님께서 예불을 참석하라고 하시는데요. 내가 왜? 모르지요. 저는 그저 주지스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는 아니, 내가 스님이냐고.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 엄마였고,
예불을 왜 하냐고.
돈 버는 것도 내가 잘 살기보다는 내가 그동안 사고치고 못, 못 살아서 그 빚 내가 정리하고 있었고, 그 돈 벌어서 우리 엄마랑 진짜 행복하게 사는 게 내 꿈이었는데, 내가 포항 와서 처음에는 여가생활 하다가 원룸 생활하다가 빌라 얻는 이유가 엄마랑 같이 살라고.
어, 뭐. 일이 도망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임마? 저는 분명히 전해드렸습니다. 아이 진짜. 아이 간다 진짜. 빌라도 같은 놈한테 사죄를 받아갖고 예수님 넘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고 잡혀가지고 그 죽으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랬던 내가 제일 사랑했던 사람이 없어지니까 나는 솔직히 인정이 안 돼.
아무리 배신자 새끼들은요, 그 법을 못 고칩니다. 그래서 배신자 새끼들은 손모가지를 자르든가 조용한 데 묻어버리는 게 이 바닥 룰이에요. 내가 다른 거 다 처먹이에요. 이 배신하는 새끼는 죽어도 못 찾습니다.
그래서 내 감정을 꾹꾹꾹꾹 눌리고 있는데,
아니, 돈 몇 푼 때문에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게 그게, 그게 사람 짓입니까? 예?
이거는 내 변명이고 현실 도피인지 모르겠지만 해일성 기억상실증이 생겼으면 좋겠어.
돈 몇 푼 벌겠다고 지 스승을 팔아넘기는 새끼가 그게 사람 새끼예요? 나쁜 새끼.
엄마 돌아가셨을 때 그거를 기억 못하는 해일성 기억상실증.
맞아요, 나쁜 새끼.
난 지금도 인정 안 하고 있거든.
근데요, 이 예수라는 사람은요, 다 용서한 겁니다.
인정 안 하고 있고 엄마가 부산에서, 부산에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랑하라 그러고 아, 씨.
아, 정말 정말 경황이 없었고
이 예수 형님 진짜 족바지는 형님 아닙니까?
<clears throat>
에? 대한 형님 아니에요?
경황이 없어서 사십구 제도 못, 못 해드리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조만간 사십구 일째 된 날이, 날에 엄마한테 가서 내 소신껏 제사 드리고
어떻게 용서해? 용서됩니까? 용서돼요? 난 씨발 죽어도 용서 못해. 배신자 새끼 배때기를 죽여서 산적으로 감아 죽인 다음에 분쇄기로 씨발 갈아넣어 개새끼들.
전도대, 전도대도 드릴 거고. 아, 정말 힘들다.
아, 씨발
정말 힘든데, 아,
참배를 하게.
예?
사람이 되지 콩 먹었으니 힘이 남지 않겠나.
삶의 의미를 없으신, 삶의 의미가 없어진 거 아나? 정말 삶의 의미가 아무도 없네, 실시간.
아니 스님 그런 뜻이 아니라요. 제가 콩 알러지가 있어서.
아, 내가 뭐
아.
그리고 콩밥이 먹기 싫으면 떠나면 되는 것이.
진짜 맞지? 유명한 유튜브도 아니고 재미삼아 시작한 건데 그래도 난 좋네.
지금이라도 나가면 참배하지 않아도 돼.
이렇게 힘든데 녹두라 대했어서 보든 안 보든. <laughs>
콩밥 먹지 않아도 돼.
이제는요, 나는 진짜 아동바동 열심히 살아갖고 돈 모아서 엄마랑 잘 살라고 그런 생각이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려고.
아니 뭐 하죠. 지금 정도야 뭐. 음, 음.
시험, 시험이라고 아둥바둥 살아봤자 우리 엄마는 돈도 다 못 쓰고 갔는데 바보 멍청이처럼 고생만 하고.
목사님, 오늘 설교는 정말 은혜 받았습니다.
아유,
진짜 통쾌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해졌습니다.
안녕. 다음에 진짜 구독자가 많아서 나랑 실시간 채팅하고 나한테 조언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콩밥 먹은 체중에 든든한 설교였습니다. 저 근데 정말 예수님이 다 용서하셨을까요?
안녕.
자신을 배신하고 죽인 놈인데? 그럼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나.
결국은 기현이라도 용서라고 하셨는데요. 맞습니다.
아휴, 어떻게 하는 거야?
용서?